국내에 시판되는 i4는 eDrive 40M 스포츠와 M 모델인 M50 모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침 i4 eDrive 40M 스포츠 모델을 출고해서 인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i4는 뛰어난 성능, 주행거리, 그리고 편의성, 합리적인 가격을 갖추고 있어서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BMW의 i4 eDrive 40M 스포츠를 보시겠습니다. 전면의 kidney grille을 보면 최신 기술인 LED 조명을 사용한 Iconic Glow가 적용되었습니다. 헤드램프를 보면 날렵하고 슬림하게 적용되었고 daylight와 헤드램프 사이 blue 색상이 조화롭고 아름답습니다. 범퍼의 양옆과 kidney grille과 연결된 air duct의 디자인이 스포츠카다운 모습을 연출합니다. Kidney grille 사이에 BMW 엠블렘은 방증맞기까지 합니다. 본네트의 볼륨감 또한 역대급입니다. 사이드를 보면 여기서 주목할 것은 본네트의 두툼함과 몸체의 날씬함이 저돌적인 형상을 자아냅니다. 짧은 overhang과 매끈한 roofline이 air duct와 함께 스포티하게 보입니다. M 스포츠 high gloss shadow line이 심플하고 스포티합니다. 19인치 M 스포츠 알루미늄 휠과 blue 캘리퍼가 멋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충전구는 오른쪽 뒤에 있고 C 단자와 급속 충전의 DC 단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급속 충전 시 80% 충전까지 31분이 소요되고 완속 충전 시 100%까지는 8시간 30분이 소요됩니다. i4의 최고 출력은 340마력이고 배터리 용량은 84kW입니다. 표준 연비는 6.4km인데 1회 충전 시 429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로백은 5.7초입니다. 경쟁 차종을 보면 테슬라 모델 3의 경우 배터리 용량이 75kW, 최대 출력이 358마력, 제로백이 5.8초, 1회 충전 시 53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벤츠 EQE 350의 경우 배터리 용량이 90.6kW이고 최대 출력이 292마력, 제로백이 6.2초, 1회 충전 시 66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요즘 전기차 충전 요금은 1kW당 약 350원 정도, i4의 경우 완충 시에는 25,000원 정도 소요됩니다. i4의 경우 전비 6.4km로 계산하면 1km당 53원꼴입니다. 정말 경제적입니다. 저도 전기차를 타보았지만 한번 타보면 주행감과 경제성만 봐도 큰 메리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후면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얇고 길게 이어진 LED tail lamp와 솟아오른 트렁크 부분이 특징입니다. 킥 센서로 트렁크 열림이 가능하고 범퍼 하단에는 배기구 대신 우람한 디퓨저가 장착되어 있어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실내를 보면 멋스러운 M 스포츠 steering wheel과 대형 curved 디스플레이인 4.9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12.3인치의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었습니다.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도 탑재되었습니다. Head-up 디스플레이와 선루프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 대시보드의 ambient light가 굉장히 역동적이고 화려합니다. 기계식 기어 knob가 생략되어 운전자의 물리적 움직임을 최소화하였습니다. i4의 warranty는 차량 기본 보증기간은 2년의 주행거리 무제한이고 BSI 프리미엄 선택 시 6년의 주행거리 무제한입니다. 배터리 보증기간은 8년에 16만 킬로입니다. i4는 개인적으로 한번 타보고 싶은데요. 특히 마음에 드는 건 스포츠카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디자인이고요. 실내 대형 디스플레이와 고급스러운 시트가 구매를 자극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i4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엔터의 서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